자, 여러분, 자, 잠시 진정하시고 저희 인사부터 드릴게요. 자, 차렷 인사. 네, 그러면 먼저 이사랑 감독님부터 간단하게 인사의 말씀 듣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REAL의 연출을 맡은 이사랑입니다. 어, 영화가 조금 어렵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요. 그 하나씩 네네 여러 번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, 예, 그래서 제가 무대 인사할 때마다 조금 영화 이야기를 하나씩 흘리기로 했어요. 그 영화 약간 논리적인 정답을 갖고 만들었는데요. 그 영화 리뷰, 네이버 리뷰에 보니까 그 강력 스포일러라고 쓰신 분이 보니까.